네, 축하드립니다. 배우 유해진 씨입니다.
와, 유해진 씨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유해진 씨는 이번 이천십오 년 여름 성경학교 참여를 신청하셨는데요. 글로벌 키즈라는 주제로 이번 여름 성경학교의 첫 번째 신청자가 되셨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제가 그 처음 예수님 믿고서 어, 주님을 처음 만난 게 성경학교였어요. 주님의 은혜로요.
유해진, 그는 왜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신청하게 되었나? 그는 원래 이번 방학에 여름 성경학교를 갈 생각이 전혀 없었다.
알아봤는데 이번에 제일 수학 잘하는 학원 선생님 특강이랍니다.
교회 친구들에게 일찌감치 선포를 한다.
이번 방학 나는 여름 성경학교 안 갈 거요. 이번에 단원평가 성적표 결과 뭐로? 아? 그 성적으로 무슨 놀 생각을 했어? 어? 교회 가서 말하라. 한동안 안 간다고.
교회 친구들은 안타깝지만 별 도리가 없다. 그랬던 혜진의 소식을 듣고 주일학교 선생님께서 혜진을 따로 부르신다.
내는 말이다, 혜진아. 네 교회 가는 신앙이 좋았다.
<laughs> 제가요?
공부가 다가 노는 게 다가 이 방학이 누구 끼고? 네 끼가 아니면 하나님 끼가? 하나님이 방학을 뭐하라고 주신 것 같노? 그래서 이번 방학 때도 기대 많이 했었다. 성경학교 가서 하나님 만나는 시간 가질 줄 알았다. 니한테 다른 물들지 말랐고 주만 따라게 할라고 기대했었는데 어느 결에 내가 니 위에 기도 안 한 모양이다.
주일학교 선생님의 말씀이 혜진의 마음을 찌른다.
미안하다.
아, 미안하지 마세요. 선생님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. 그러지 마세요. 야.
힘들었지.
아니요. 아니, 괜찮아요.
금식기도 다시 한번 하자.
선생님. 이게
주일학교 선생님의 기도가 통했던 걸까?
여름방학 시간이 이게, 이게 내 게 아니네. 하나님 건데 나는 그걸 몰랐네. 이번에 다들 날 위해 나 기도해줬는데 성경학교 안 간다고. 나 사실 공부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닌데 나도 데려가 주세요, 성경학교. 나도 성경학교 데려가 주세요.
여름 성경학교에서 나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깨닫는다. 혜진은 친구들과 캠핑 가기로 한 것도 다 정리하고 성경학교를 기다리며 기도하기로 결심한다.
이번 주제가 글로벌 키즈예요. 아, 진짜라니까요. 이번엔 세계 선교예요. 아, 우리가 다 같이 기도를 주여 하면 성령의 은혜가 그냥 쭉.
그럼 여름 성경학교가 있다고요?
아, 기도하고 말씀 듣고 아, 공동체 훈련으로 배워야 돼요.
그런 거 있으면 나도 갈 거야. 나 불교 안 해. 어른이라도 여름 성경학교 갈 거야.
성경학교 은혜는 엄청나게 깊고 어마어마하게 넓은 은혜가 이슈. 예? 그러면 나에게 예? 불처럼 찾아오셔서 말씀이 내 마음에 쫙, 하나님 나라가 꽉, 말씀이 쫙, 세계 사명과 비전이 만나면서 어린이의 비전, 한국을 넘어 세계를 향해 날개를, 날개를 아주 그냥 쫙 하면서 저 멀리 땅끝까지 복음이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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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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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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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 장관이요, 장관. 성경학교가. 아유, 반갑습니다. 어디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학부모시죠? 여름 성경학교 가는데 근데 여기에 기도와 준비가 필요해요. 그게 글로벌 키즈라고 세계를 바라보는 비전을 품은 게 있어요. 그 저 선교 헌금 시간이 있으니까 그 준비시켜 주셔야 합니다.
그렇다. 유해진은 이제 여름 성경학교만을 원한다.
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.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. 오직 여름 성경학교 글로벌 키즈.
글로벌 키즈, 그날을 맞이하자.
네, 여름 성경학교 많이 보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